반갑습니다, 여러분. 전기 트레이너 유승호 원장입니다. 유튜버를 찍는다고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아, 원장님 유튜버를 찍으려고 하는 이유가 뭐예요? 라고 하더라고요. 간단히 얘기하면 제가 이렇게 학원 강의나 또는 이렇게 뭐 시대에듀라든지 또는 일타라든지 이런 데서 제가 전기기사, 산업기사, 전기기능사 이렇게 강의를 하고 있는데, 이거는 완전히 자격증 취득을 위해서 앞에서부터 천천히 우리가 이렇게 자세하게 가리키고 또 요약 정리를 하고 이런 식으로 강의를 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유튜브를 하게 된 이유는 네 가지 목적이 있어서 그래요. 첫 번째는 말 그대로 이겁니다. 전기기사, 전기산업기사, 전기기능사를 취득해야 되는 이유. 그러니까 이거 취득하면 나한테 무슨 장점이 있지? 그리고 이걸 취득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라는 것들에 대해서 제가 정리하는 편을 한 편을 찍으려고 하는 거고요. 두 번째로는 여러분들 이렇게 전기기사, 전기산업기사 이런 거를 공부할 때 이런 거 있잖아요. 공부를 할 때 시험 문제하고는 관계가 없는데 모르고 넘어가기는 조금 찝찝한 부분. 그쵸? 근데 그거를 제가 수업 시간에 다 일일이 하기에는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쉽게 얘기하면 옴이란 사람이 먼저야, 볼트가 먼저야, 암페르가 먼저야, 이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 세 사람이 언제쯤 태어났으며 그리고 이 사람들 어떤 관계를 가져서 옴의 법칙을 만들었느냐, 이러한 좀 소소한 이야기들을 펼쳐서 전기기사, 전기산업기사, 기능사 시험에 아, 이래서 이렇게 됐구나 라는 이해를 돕는 편을 하나 찍으려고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우리가 공부를 함에 있어서 공식들이, 왜냐면 처음 공부를 하다 보니까 공식들이 굉장히 나열되어 있잖아요. 이쪽에서도 요만큼, 이쪽에서도 요만큼, 이쪽에서도 요만큼. 그래서 이런 거를 내가 시험을 보기 위해서 기전력, 그러면 기전력에 대한 공식들은 어떤 것들이 있지? 그러면 이 공식을 어디다 쓰지? 라고 하는 공식에 대한 요약 정리편, 그리고 이거를 시험 문제 어떻게 대처하는가에 대한 편이 들어갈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추가적으로 요번에 가장 문제점이 되고 있는 21년도 전기설비 기술 기준 및 판단 기준에서 판단 기준이 삭제되고 KEC 기준으로 바뀌었죠. 그래서 이 KEC 기준에 대해서 주요 변경 사항을 제가 여러분들한테 정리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여러분들한테 해드릴 거는 말 그대로 이거예요. 전기 설비에 대해서 내가 어떤 실무적인 거, 다시 해서 간단히 얘기하면 내가 집에 형광등이 있어. 아, 근데 형광등 맨날 교체하는 것도, 등기고 교체하는 것도 힘들고 이걸 LED로 바꾸고 싶어. 근데 LED로 바꾸려다 보니까 하나 정도만 바꿔야 되는데 이거를 누굴 부르기도 애매하고, 그쵸? 그래서 나는 아, 이 LED를 내가 앞으로 집에서도 요렇게 교체하면 됩니다 사소한 거. 그리고 집이 조금 이제 좀 오래되신 분들은 콘센트하고 스위치가 되게 낡았어. 나 이거 바꿔보고 싶어. 근데 왠지 겁도 나고 요거 바꾸자고 또 누구 부르기도 뭐하고 요거 때문에 인테리어를 다 할 수도 없고, 그래서 이렇게 전기 소켓 이제 교체하는 작업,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 뭐 전기 패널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내가 쉽게 해서 요즘 뭐 농막들 많이 사용하잖아요. 그러면 거기에 우리 전기장판 같은 거를 결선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런 것들도 내가 손수할 수 있는 거. 그래서 실무적인 파트, 이렇게 해서 제가 총 4가지 파트를 여러분들한테 뭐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 첫 번째는 제가 뭐라고요? 전기기사, 전기산업기사, 기능사, 이 자격증을 취득할 때 요건. 두 번째로는 제가 얘기했지만 우리가 전기에서 나오는 여러 사람들 있잖아요. 뭐 패러데이, 암페르 이런 사람들. 그러면 이런 사람들은 도대체 어떤 공식들을 만들었고, 그러니까 이거는 시험 문제와 직접적이지는 않지만 알아두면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유용한 이런 부분을 제가 정리를 해드릴까 해요. 그리고 세 번째는 이 유효한 정리를 이용을 해서 공식들을 다시 싹 정리를 해드릴 거예요. 그리고 실무적인 파트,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한테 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저랑 같이 유튜브를 계속 반복적으로 올려드릴 테니까 꼭 보시면서 여러분들의 필요한 거, 그리고 제가 앞에 타이틀 이렇게 써놓을 거예요. 요번 편에서는 어떤 거, 요번 편에선 어떤 거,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할 테니까 뭐 굳이 다 안 보셔도 되고, 내가 난 요것만 봐도 될 것 같아, 요것만 봐도 될 것 같아 라는 것만 클릭해서 여러분들이 봐주셨으면 되겠습니다. 다음 편에서 여러분들 좀 더 알찬 내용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전기 트레이너 전트 유승호 원장입니다. 감사합니다.